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해리스 부통령이 형식적인 절차만 남겨두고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확정된 상황인데요. 미셸 오바마 이야기도 있었고 후보 확정까지 민주당 내 진통이 있을 거라는 의견도 제법 있었는데 지금 해리스를 중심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교통정리되고 결집하는 상황입니다. 바이든 대 트럼프 구도로 흘러갈 때만 해도 보이지 않던 민주당 내 지지층의 활기도 보이고 일부 여론조사에서도 해리스가 트럼프를 근소하게 앞지르는 모양까지도 등장을 했는데요. 물론 뭐 여론조사 결과야 수치 자체보다는 추세의 의미를 두는 거긴 해도 민주당 쪽에서 바이든 때보다는 이번 선거 해볼 만한 분위기가 돈다는 건 사실입니다. 이렇게 미국 대선 판세가 출렁이기 시작했다 하더라도 현재는 해리스에 대한 기대감이 큰 출발선상이라 허니문 효과 때문에 당내 잡음도 적고 언론도 우호적인 기사를 써주는 그런 기간일 수도 있는데요. 항상 모든 선거가 그렇지만 아직도 석 달이라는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뭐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해리스든 트럼프든 누가 지지율이 높든 누가 어떤 공약을 하든 우리가 누구에게 더 끌리든 우리에게는 아무런 선택권이 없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누가 대통령이 되든 정책을 추진하는 스타일만 다를 뿐 미국의 보호무역주의와 자국 우선주의라는 큰 흐름 역시도 달라지는 건 없다고 했습니다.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지난주 영상에서 그동안 세계화 흐름을 주도하던 미국 정치권이 왜 세계화를 등지고 자국 우선주의로 방향을 바꾸게 됐는지 따로 시간을 들여서 이야기를 했었죠. 하지만 우리 정부를 비롯해서 경제, 외교, 안보적으로 미국과 상호 연관성이 높은 나라들은 대놓고 표를 못 낼 뿐이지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되는 걸 우려하고 있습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든 미국의 보호무역주의, 자국 우선주의 행보는 달라질 게 없지만 트럼프는 경제, 외교, 안보 등 전 영역에 걸쳐 트럼프는 너무 급진적이고 일방적이고 강경한 형태의 자국 우선주의 정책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미 우리가 지난 트럼프 집권 시절에 겪어봐서 아실 겁니다. 미국 자국 내 정책이야 남의 집 살림 우리가 뭐라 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대외 정책에서 미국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다른 나라들과 상호 합의하에 국가 대 국가끼리 이미 체결한 협정 같은 그런 약속들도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이런 행동들로 동맹국들한테까지도 갑작스러운 정치, 경제, 외교, 안보적 혼란을 초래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나라들이 트럼프의 당선을 우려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전문가들 사이에서 트럼프 당선에 대해 우려하는 핵심은 그가 이전 집권 때와 달라진 게 없다는 점이 그 걱정의 핵심인데요.
이전 집권했을 때도 미국의 비용 감축과 미국의 편익만을 최우선시한 그런 일방적인 자국 우선주의 정책을 추진하다가 기존 세계 무역 질서에 혼란을 가져오고 동맹국과의 갈등도 빈번해지고 세계적으로 공동 대응해야 하는 그런 문제에서 리더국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이 고립주의로 한 발 뒤로 빠지면서 전 세계가 각자 도생의 길을 걷는 그런 국제 상황을 만들었잖아요. 트럼프의 지금 공약이 과거 그때와 하나도 안 변했다는 겁니다. 집권 당시에 최우방국인 이유와 신경전을 벌일 정도로 관계의 균열이 발생했다가 이제 정상화됐는데 또다시 트럼프는 나토 회원국들이 방위비 분담금 더 올려주지 않으면 러시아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지 않겠다고 말할 뿐만 아니라 러시아의 공격을 부추기겠다는 발언까지 하면서 벌써부터 동맹국에게 계속 자극적인 발언을 하고 있고요. 중국 제품에 관세를 육십 퍼센트에서 최대 백 퍼센트까지 매기고 다른 나라도 일률적으로 관세를 십 퍼센트 올리겠다고 엄포를 놓으면서 강도 높은 보호무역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건 지금 미국에 대해 수출 비중을 올리고 있는 우리한테도 큰 타격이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동맹과의 관계, 무역 외에도 기후변화나 테러리즘, 핵무기 문제 등등 세계적 차원에서 글로벌 공동대응 이슈에 있어서도 트럼프는 발 빼고 엮이지 않고 개입하지 않으려는 그런 모습들이 전혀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현재는 과거 트럼프 집권 당시보다 세계 경제 상황이 훨씬 안 좋기 때문에 만약 트럼프가 당선되면 트럼프식 자국 우선주의의 여파가 더 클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더 우려하고 있는 부분도 있죠. 지금 또 이런 이야기를 하면 트럼프라는 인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북하게 받아들이고 공격적으로 반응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본인이 미국의 유권자라면 제가 억지로라도 이해라도 하겠는데 그게 아니라면 철저히 우리나라의 득과 실의 관점에서 미국 대선을 바라보는 게 맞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트럼프라는 인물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미국이라는 패권국이 트럼프가 말하는 형태의 자국 우선주의를 했을 때 다른 나라, 우리나라 입장에서 직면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뭐 미국 자국 내 정책에 대해서도 특별히 언급하는 것도 없잖아요. 제가 이야기하는 포인트는 대외정책 하나하나가 세계 질서를 흔들 수 있는 패권국인 미국이, 그리고 우리와 경제, 안보, 외교적으로 굉장히 밀접하게 엮여 있는 그런 미국이 동맹과의 관계를 오로지 코 깨어 있는 손님 다루듯이 비즈니스 관점으로만 접근하고 리더 국가라면서 골치 아픈 국제 문제에서 발을 빼고 쉽게 국가 간 기존의 약속을 뒤엎고 가장 큰 시장을 가진 나라가 무역 장벽을 올리는 등 미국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비용을 절감하고 심플하고 편한 방법에 치중해서 자국의 이익을 꾀할 때 그때 우리 입장에서 마주하게 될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꼭 트럼프가 아니더라도 미국이 이런 행태의 대외정책을 추진하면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요.
아무튼 트럼프식 경제 외교 정책은 많은 불확실성과 불안감을 가중시킬 수 있는데요. 경제적으로는 무엇보다 무역 환경의 불안정입니다. 이건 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가 언제 어떻게 판이 변할지를 몰라 무역도 투자도 위축된다는 건데요. 과거 트럼프 정부는 미국의 일자리를 뺏는다면서 이십 년 이상 이어져 오던 미국, 캐나다, 멕시코로 구성된 북미 자유무역협정에 대해서 일방적인 재협상을 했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해서도 여전히 트럼프는 대폭적인 재협상을 주장하면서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는데요. 중국뿐만이 아니라 한국, 일본 등 동맹국들도 마찬가지로 미국에 대한 수출 조건이 불리해지는 거죠. 그리고 미국이 자국 산업 보호를 목적으로 전방위적으로 관세를 인상한다던가 수입 규제를 강화할 경우에는 기업들의 생산이나 조달 전략에 큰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글로벌 공급망 문제가 또 이슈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을 하시겠지만 과거 우리가 사드 배치 이후에 중국으로부터 상당히 광범위한 경제 보복을 당했잖아요. 사실 그게 가능할 수 있었던 바탕에는 트럼프 정권 시절 사드 배치 이후 미국이 뒷일은 나몰라라 하는 게 있었기 때문에 중국이 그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현재 우리는 적극적이지는 않지만 첨단 산업 분야에서 미국이 동맹국과 함께 중국을 포위하고 고립시키는 그 대열에 우리가 끼어 있는데요. 과거 경험을 떠올려 보면 중국이 우리 보고 미국한테 협조하지 말라고 직간접적으로 경제 압박이나 보복을 충분히 할 수도 있는데 왜 안 할까요? 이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 일단 바이든 정권에서는 동맹국을 챙기고 규합을 해서 중국을 견제하는 그런 전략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과거처럼 대놓고 여기에 참여하는 한국에 대해서 경제보복을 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근데 트럼프식으로 추진하면 어떻게 되냐? 중국을 쪼우는데 우리한테 협조해라, 안 하면 너희한테도 압박할 거다 이럴 거고, 그래서 우리가 적당히 신용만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국은 중국대로 미국이 커버 안 쳐줄 거 아니까 경제 보복하고, 미국은 또 지 얻을 거 얻었으니까 모르는 척 하는 겁니다. 이게 불과 칠, 팔 년 전에 우리가 실제로 겪었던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경제적 불확실성이 생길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안보 문제인데요. 뻔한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딴 데서 너무 많이 들어보셨으니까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볼게요. 트럼프가 지금 하는 말 중에 자기가 당선이 되면 이십사 시간 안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낸다는 그런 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냥 겉으로 보기엔 원래 트럼프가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면서 돈 쓰는 걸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전쟁을 끝낼 거라고 말하고 있고, 그렇게 협상이 되면 자기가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가져왔다고 그런 식으로 정치적으로 활용할 거라 그 정도로 보이잖아요. 하지만 트럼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십사 시간 이내에 끝내게 만들겠다니 뭐니 하는 말은 트럼프식 대외정책이 얼마나 일방적이고 비용 감축 중심, 개입 축소 중심으로 흘러갈 건지를 상징적으로 알려주는 말입니다. 전쟁은 싸우는 당사자, 그리고 그들을 지원해주는 조력자들의 이해관계가 엮여 있습니다. 당사자들이 싸우는 이유도 있고 지원해주는 세력들도 그냥 지원해주는 건 아닙니다. 자기들도 지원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지원을 해주는 건데요. 평화를 위해서 친서구권 국가니까 그래서 지원해준다? 아니죠. 뻔하지만 싸우는 당사자 우크라이나는 점령된 영토를 회복하고 주권을 지키려고 싸우는 겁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차원에서 러시아의 추가적인 그런 침략을 방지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요. 그럼 이유는 뭐 하려고 우크라이나를 지원해 주는 겁니까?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상대로 지원을 해주면 대승이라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그래서 지원해 주는 건 아니잖아요. 우크라이나가 너무 쉽게 넘어가 버리면 러시아가 동유럽 지역으로 영향력 확장에 더 자신감이 키워져서 동유럽 내 안보 위기가 더 고조될 수 있기 때문에 러시아의 팽창주의적 정책을 저지하려는 목적이 있고, 그리고 대규모 난민이 이유 내로 쏟아져 들어오는 걸 방지하려는 목적도 있죠. 또 추가적으로 그동안 군사기구인데 냉전 이후 정체성이 애매해진 나토의 존재 이유와 필요성을 이번 기회에 재확인시키려는 그런 목적도 있죠. 이렇게 전쟁 당사자, 지원하는 세력조차 분명한 이유가 있고 이해관계가 엮여 있는데 그거 다 필요 없고 이십사 시간 안에 전쟁을 끝나게 하겠다는데 그 방법이 뭐겠습니까? 미국이 우크라이나 지원 완전히 끊는다고 해놓고 영토를 더 잃기 싫으면 지금 러시아랑 협상해라, 내가 푸틴한테 잘 이야기해놓을게, 그렇게 해가지고 전쟁 끝내는 거 말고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급하게 전쟁을 보던 티비 끄듯이 강제적으로 종료시키면 이게 사실상 러시아가 이긴 것처럼 되는데 무슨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당연히 동유럽의 안보는 지금보다 중요도가 더 올라가는 거고, 국제적으로 금지된 러시아의 침략 행위에 대해서 면죄부가 주어지는 것처럼 되면서 이게 중국이든 러시아든 또 다른 어느 국가의 유사한 침략 행위를 조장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침략에 대해 미국이 방관하는 듯한 모습은 동맹국에게 신뢰를 잃게 하고 동맹체제가 힘을 크게 잃을 수도 있는 겁니다. 트럼프가 자기가 당선이 되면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십사 시간 안에 끝낸다는 그 말은 전쟁 당사자인 우크라이나와 유럽 국가들하고 의견 조율도 안 한다는 이야기고, 그들의 이해관계를 고려 안 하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미국의 비용 절감이나 개입 축소를 통한 그런 형태의 자국의 이익만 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게 트럼프식 대외 정책의 성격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예이기도 해요.
사실 이 내용을 한국의 안보 관점에서 보면 결코 가벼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늘은 이렇게 트럼프식의 대외 정책을 왜 국제사회가 우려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트럼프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우리에게는 아무 선택권이 없습니다. 지지할 이유도 없고 싫어한다고 해서 달라질 것도 없습니다. 다만 최소한 미국이 그런 행태의 대외 정책을 펼칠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 정도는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